추운 겨울이 다가오는 요즘 따뜻한 손길이 많이 필요한 때죠. 마포구에서는 따뜻한 손길을 내미는 이웃들이 많은데요. 올해 자원봉사를 헌신적으로 활동한 공적이 있는 자원봉사자들을 추천받아 표창할 예정입니다. 주민들의 많은 추천 바랍니다. 마포구는 올해 자원봉사를 헌신적으로 활동한 공적이 있는 자원봉사자들을 추천받습니다. 추천 기한은 오는 십사 일까지로 분야는 자원봉사 관련 기관의 자원봉사 관리자, 자원봉사 관련 기관의 활동자원봉사자, 동주민센터 및 자원봉사 캠프 소속 자원봉사자, 자원봉사 담당 공무원입니다. 자격 요건은 일반인인 경우 추천일 기준 마포구 거주 일 년 이상인 자입니다. 공무원은 표창 추천일 기준 서울시 근무기간 이 년 이상인 공무원 중 마포구 근무기간이 일 년 이상이고 육 개월 이상 자원봉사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경우입니다. 추천 대상자는 공적심사위원회 심사 의결을 거쳐 오는 십이월 육일 오후 세 시 구청대강당에서 수여할 예정입니다. 관련 기타 자세한 사항은 마포구 자치행정과로 문의하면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